제가 편스토랑을 즐겨보는데요. 어남 선생의 고추장 버터 등갈비 반응이 좋아서 유튜브에 남겨보려고요. 재료는 등갈비 약 일 킬로그램, 양파, 파 준비해주세요. 먼저 양파와 파를 채 썰어주세요. 등갈비는 흐르는 물에 꼼꼼히 씻어주세요. 강불로 예열된 팬에 등갈비가 갈색이 될 때까지 구워요. 이때 기름은 넣지 않습니다. 초벌한 등갈비에 진간장 네 스푼을 넣고 뒤적이며 중불에 끓여주세요. 고추장, 설탕, 고춧가루, 케찹, 식초, 다진 마늘을 넣고 양념이 잘 배이게 골고루 볶아주세요. 손질한 양파와 대파를 넣고 볶다가 등갈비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고 뚜껑 닫고 약불로 사십 분간 끓여주세요. 사십 분 후 국물이 많은 편이라면 강불로 걸쭉하게 다시 한번 졸여주세요. 졸여진 등갈비에 버터 이십 그램 넣어 잘 섞어 마무리합니다. 고추장 버터 등갈비 하나 놓고 밥 한 그릇 뚝딱 했는데요. 먹는 중간중간 엄지척을 몇 번이나 했는지 몰라요. 이 맛에 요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